야, 호빈아, 너 너무 멋지다.
어? 갑자기 왜 손을 잡고 그래?
히, 호빈아, 오늘따라 정말 옷이 잘 어울려.
어, 고마워 체리야. 히. 애들아, 사람은 내 발로 걸어 얘기만 크크크 캬캬.
너 정말 농담 진짜 잘한다. 그리고 웃겨 크크.
어, 체리야 고마워.
안녕하세요, 흐.
헐, 반전이다. 체리를 보는 중.
호빈이가 날 보잖아. 흐르.
헐, 이쁘다. 어쩌고 해서 좋다고 했다니까.
그랬구나. 정말 좋았겠다.
내기 말해준 거 기억나? 똑같은 일 또 당함.
기억이 가물가물하네.
아!
호빈아, 호빈아, 너 오늘 나랑 놀래?
그래, 갑자기 왜 성 빼고 부르지? 뭔가 기분이 좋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